예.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 이 화지중앙시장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사회단체 우리 회장님 여러분, 그리고 우리 회원 여러분, 또한 우리 김중윤 우리 논산시 기업인연합회 회장님, 그리고 우리 공무원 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두 번째 7월, 8월에 걸쳐서 우리 전통시장 장보는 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경기가 어렵고 힘들어서 우리가 소상공인들한테 정부에서 지원금도 주고 저희들도 또 같이 그 역할을 같이 담당해서 하고 있는데요. 이 보조금을 주고 무슨 사회보장금을 보험료를 또 할인해주고 뭐 지원하고 또 장학금을 주고 또 교육을 시키고 뭐 임대료를 뭐 또 지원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직접 이 전통시장을 통해서 소상공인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또 우리 논산 시민 모두가 관심사를 가지고 전통시장이 왜 필요하고 또 살아야 우리 논산 경제가 활성화되는지를 인식시키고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 오후 5시는 우리 전통시장 보는 날로 정해서 우리 공무원들이 수백 명이 같이 동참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우리 상인 여러분에게, 우리 중소 상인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절실한 마음에서 오늘 함께 합니다. 여기서 우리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회단체 여러분, 우리 기업인 여러분, 1인당 10만 원어치는 오늘 장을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제 얼굴만 이렇게 보고 그냥 가시지 말고 제가 다 압니다. 그러니까 꼭 그 장바구니에 10만 원 정도는 오늘 한 달에 한 번 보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게 전국 최초로 지자체에서 직접 관심을 갖고 우리 소상공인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전통시장 보는 날을 정하는 것은 아마 역사에 없을 겁니다. 우리 논산시가 최초로 실시하는 것이고, 이 행사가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1년 12달 내내, 그리고 내년에도 또 후년에도 계속돼서 우리 논산 재래시장을 살리고 또 우리 상인 여러분과 함께 논산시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김용현, 우리 기업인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여기 우리 기업인 회장 이제 구내식당도 있고 하실 텐데, 적어도 이제 여기저기서 또 납품도 받고 하실 텐데 우리가 같이 늘 함께 하셔서 우리 기업에서 여기서 이제 장을 보셔서 또 월요일 날은 아주 양질의 그런 음식을 좀 제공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오늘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저 기업인협회 회장이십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전통시장 하면은 어머니 손을 잡고 왔던 추억이 생각납니다. 저도 전통시장 오래간만에 와보는데요. 우리 논산시장님과 우리 공무원, 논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